내가 또 나오자마자 좀 예뻤어가지고.
네 입으로 말할 때마다 제일 것 같아 진짜. 매력이 없나 보죠.
매력 많죠. 매력이 하나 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난 연애하면 장기간이야 이년아.
근데 얼마면 저도 장기간 하거든요.
어. 내가 말 그래서 내가 말 말라 그랬네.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 서른하나예요.
어, 벌써 그렇게 먹었어?
그럼요.
어머, 나이 많이 먹었다. 너도 이십 대 초반에 본 게 엊그제 같은데. 현이를 스무 살 때쯤 만났었어요.
키 백칠십사, 몸무게 육십칠, 바텀입니다.
예. 성향은요? <laughs> 비선호도 한다고 들었긴 했는데.
제가 비선호가 아니라 비선호도 만날 순 있죠. 어, 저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들고 나서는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요?
네.
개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로. 왜냐면 너무 귀찮아. 시간도 그렇고 과정도 그렇고 굳이 그게 아니더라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개소리인 것 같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상형은 어떻게 되세요?
저보다 키 크고 자상하고 사막여우 얼굴과 곰상의 얼굴이 두루두루 있는 그런 사람을 좋아해요.
응. 내 친구 말하는 거지?
네.
이제.
<laughs> 여기는 그럼 팬닉이 뭐예요?
<laughs> 밤꽃. 밤아의 꽃. 왜?
아, 그, 그, 그 뜻 아니잖아요.
맞아, 이 미친년아. 너 지금 무슨 아니거든?
약간 밤꽃향 이런 거 아니에요?
밤아의 꽃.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아.
<laughs> 여기 어쩐지 들어올 때부터 밤꽃 냄새가 많이 난다 했어.
얘 안 한 지가 얼마나 오래된.
책상에 풍선이 이렇게 막 쌓여있던데?
<laughs> 어제 철표 와서 자고 갔어.
아, 전 용심이에요.
너는 막 팬닉이 용심이야?
예, 용심 낸다 해서 용심.
어머. 팬들이 용심이 아주, 그치?
아우, 용 괜히.
어, 어, 나쁜 거 배우지 마세요. 어, 아, 자꾸 나쁜 것만 배우려고 그래요. 여러분들 좋은 것만 배워야 돼요. 밤꽃들 봐봐, 얼마나 착해. 이 진짜 무너지고 싶니? 얘 너 팬닉이 근데 좀 약간 특이하긴 하다.
왜냐면 제가 팬닉을 너무 고민을 많이 했어요. 공주니까 자기네들이 뭐 자기네도 공주하고 싶다고 해서 너네가 어떻게 공주니? 내가 공주인데 너네 공주 안 돼.
어.
그럼 왕자 하겠대. 나 너네들 그렇게 사랑하지 않아. 왕자 안 돼. 그러니까 그럼 용사하겠다. 너네를 지켜줘서. 너네가 어떻게 날 지키겠니?
하지마!
옆에 한 명이 누가 어 짜증나. 그냥 용심 나니까 용심이야. 내가 내가 그거에 번쩍해서 당신 당첨 집 주소 보내세요 해가지고 주소에 이제 선물 보내줬어.
에, 에, 어. 어머, 어머.
저도 감사해요.
일 세대 탑 세계에서 점령했던 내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중학교 때 데뷔했고 그분은 이제 저보다 나이가 좀 있었, 나보다 조금, 조금 더 몇 살 차이 안 났지만 있었는데 이제 제가 그분네 무리였었어요. 어렸을 때. 갑자기 연락이 온 거야. 애인이 생겼대. 걔도 약간 좀 눈이 높은 애거든요. 그래? 누구 한번 데려와봐. 어, 알았어. 이래가지고 데리고 왔죠.
네.
지금보다 더 순둥했어요. 어, 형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 몇 살이야? 이랬더니 스무 살이래. 와 진짜 애가 이제 갓 성인 된 게 막 느껴지는 거야. 그래 내 친구랑 이쁘게 사귀고 뭔 일 있으면 얘기하고 이랬어. 그랬더니 아 네 막 이래서 이제 좀 좋게 됐어. 처음 봤을 때 형 이미지 어때? 형 너무 착하지 않았어 형?
나는 그렇게 느꼈죠. 왜냐면은 애인 친구였기도 했고 내가 이렇게 딱 인사하고 이제 친구들한테 이제 친구들 만나고 친구들이 어, 어떻게 알아?
응.
어, 얘가 애인 친구라고 되게 그냥 너무 무섭다고 막 약간 이태원 약간 이거라고 <laughs> 이거라고 막 조, 조심해야 된다고 어?
어. <laughs> 내가?
막 혼난다고 막 이런 얘기하는 거야. 어, 아닌데? 그런 사람 아니야. 되게 착하고 어 되게 어 이렇게 착하신 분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약간 요즘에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하면은 그래, 그러죠. 네가 내 친구를 통해서 알게 돼가지고 네, 네가 머리 꼭대기에 있는 거라고 막 이러면서.
에, 에. <laughs> 이태원 니가.
내가 또 나오자마자 좀 예뻤어가지고 예뻐가지고
아, 예쁘긴 했어. 아, 아, 근데 그거 알지? 너 예쁘긴 했는데 네 입으로 말할 때마다 계속 같아 진짜.
남자들이 나한테 대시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아, 근데 정말 예뻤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꾸 본인 입으로 말을 하니까 재수가 없어.
음. 나는 그리고 그런 것도 몰랐거든요. 이태원에 무대 서열이 있고 아무나 올라가면 안 된다는 걸 난 몰랐어. 근데 나는 항상 센터에 서 있었거든요. 원래 그렇게 올라가면 사람들이 때리고 밀치고 싸우고 그런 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나는 항상 센터에 있었어. 아무도 나 건드리지 않았거든.
그게 너의 미모 때문이라 생각하는 거야?
내 미모와 이런 언니들이 있어가지고
너 뒷배경, 너 뒷배경에 우리가 있어서 그런 거야. 아?
난 몰랐어.
너, 너 춤, 너 춤출 때마다 우리 앞에서 담배 피면서 니네 또래 애들 다 이렇게 다 지켜보고 있었어.
아,
네가 이뻐서 그런 거래.
내가 예쁘니까.
저도 근데 드랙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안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저는.
왜 안 했어요, 메이크업? 그때 왜 그냥 기본 화장만 했어요?
나는 기본 화장 여장만 해도 센데 내가 만약에 니네처럼 드랙을 하잖아요. 그럼 진짜 마녀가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원래 마녀예요.
어?
<laughs> 그리고 약간 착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원래 마녀예요.
<laughs> 내가 게스트 방송 하기 싫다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자꾸 나, 내 이미지가 안 좋아져. 사람들이 도대체 나와서 나, 나에 대해서 좋은 얘기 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
아니에요, 좋아요. 되게 좋은 언니예요.
어? 어?
좋은 언니지만 마녀도 나쁜 마녀만 있는 건 아니에요. 착한 마녀도 마녀고 나쁜 마녀도 마녀고. <laughs>
얘 지금 표정 너무 얄미웠던 거 알죠? 왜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이러.
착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원래 마녀예요.
<laughs> 공주는 왜 자꾸 까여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매력이 없나 보죠.
매력 많죠.
어.
연애가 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난 연애하면 장기간이야, 이년아.
이게 얼마만 계속 장기간 하거든요.
어. 너 내가 말, 너 내가 말 대꾸하지 말라 그랬지. 너 내가 말 대꾸하지 말라 그랬지. 어, 진짜. 말 자꾸 어디서 기가를 부리는 거야, 짜증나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뜬 거 봤죠? 진짜 놀랐어.
근데 나도 이제 형한테 들었던 거야. 현이 남의 연애 나온대. 이래서 내가 남의 연애? 그게 뭔데? <laughs> 난 이랬거든. 너 진짜 티비 좀 보고 살고 뉴스 좀 보고 살아라. 지금 이거 이슈 많이 되고 있어. 이러더라고요.
웨이브에서 거의 일, 일인가 먹었다고 그랬어요.
어. 그 얘는 여러분들 화면빨이란 게 없어요. 얘 실물이 더 이뻐요.
들었지 얘들아? 연락해.
어, 실물이 더 예뻐요. 근데 이게 성격이 너무 깐족대.
아니 또 애인한테는 안 그런가? 애인한테 또 조신하게 이렇게 들어올 때 되면 또 요리해가지고 상 차려놓고.
뭔 소리야. 내가 들은 게 니, 니 전애인이 내 친구인데 이년아. 깐족깐족 된다고 하더만. 그 깐족되는 게 귀여워서 만나는 거라고 했었어. 그 깐족된다고 한테 저 패고 싶지 않니? 내가 이러니까 너무 귀엽던데. 이래서 내가 이건 보는 눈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아, 그래서 또 애인한테 드리는 깐족은 조금 애교가 또 섞였고 언니한테 들은 깐족은 진짜 약간 진짜 깐족이에요.
너 방금 눈 마음에 안 들었어?
<laughs> 그냥 봤어요 또?
어. 너 내가 다, 내가 다 컨택하고 있는 거 알지? 지금 이거 화면 보면서도 네 눈, 내가 네 눈을 하나씩 다 확인하고 있어. 이년 눈이 지금 어떤 눈을 짓고 있는지. 너 지금 눈 이랬지? 이거 내가 너 어, 어, 죽을라고 아주.
아, 더워.
어, 아가리 이러면서 힘든 점은 없어?
당황스럽네요. 힘들 때 있죠. 술을 못 하니까. 어, 근데 엄청 많이 늘었어요, 저.
그치. 그거 너 많이 늘었어, 술. 어. 하나도 못했었어요. 맥주 몇 잔만 먹어도 빨개졌는데.
진짜 한 잔만 마셔도 빨개졌어요. 반 잔만 먹어도 빨개졌는데 이제는 맥주는 뭐 거뜬하죠. 한 병 정도는.
어, 뭐 거뜬하더라고 뭐.
한 병 정도는 거뜬해요, 이제.
뭐 어제 뭐 데킬라도 막 먹더라고 막.
데킬라는 안 먹어요, 제가.
어제 그걸 먹던 거 뭐야, 샷잔?
샷잔 아구아 샷.
아, 아구아샷이었어.
저는 데킬라 먹으면 그냥 바로 끝나요.
저희랑 한번 술 먹었을 때도 맥주 두 잔인가 세 잔 먹고 애가 완전 취해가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보니까 술 좀 먹더라고.
어,
술 먹는 거 말고 힘든 거 없어?
오줌 쌀 때. <laughs> 아니 왜 현실적인 거 얘기하는 거야? 오줌 쌀 때 이게 내리기도 힘들고.
여기는 좀 약간 느슨하게 하지 않니? 그래도 옆에 구멍 좀 나오게?
어쨌든 오줌 싸려면 이걸 다 내려야 되니까.
아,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불편한 건 없는데 오줌을 쌀 때 너무 불편하고.
너무 현실적이다.
어 그리고 너무 여기가 쪼여 있으니까 뭐 음식 같은 걸 먹으면은 잘 안 내려가요.
어, 어, 어.
그리고 술도 이제 옷을 벗는 순간 이제 조금 더, 더 취하고 갑자기 취해버리고 약간 그런 경우여서.
더 빨, 빨, 더 취하고. 이거 곱슬기를 다른 용어로 뭐라 그러니?
터키.
와, 정말 세련이다. 영어로 하니까. <laughs> 저는 맨날 곱슬기라고 그러고. 아니, 저도 이제 짧은 옷들을 입으면은 저도 곱슬기를 하거든요. 근데 정말 곱슬기 한 채로, 아, 터킹을 한 채로 하면 너무 힘들더라고. 그 내가 그때 이후로 내가 항상 여장을 하면은 통만한 옷만 해. 약간 한복, 서양 드레스, 어, 약간 이런 것들을 하거든.
아, 서남 계열라고?
얘네들은 맨날 이렇게 하니까 와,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했죠.
아니 저 해리 오빠 오셨네요.
어. 어제 대박 웃겼던 게 현이가.